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로 인사드리게 됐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비트코인 캐시가 현재 지금 오십칠만 원 정도 위치를 하고 있는데 금일 상승률 무려 일 등이죠. 거래대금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찌됐건 메이저 코인이 이렇게 삼십 퍼센트씩이나 하루에 급등하는 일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비트코인 캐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왔고요. 사실 우리 여러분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평선 그리고 구름대를 올리면서 충분히 발사대를 만들고 있었고, 또 제가 보는 저만의 지표도 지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한번 발사가 나오겠구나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이번에 비트코인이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비트코인 캐시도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가 여러분 오백만 원 정도까지 갔던 적이 있거든요. 저는 이번에 이 과거의 영광을 넘어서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여러분 저는 충분히 여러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캐시에도 주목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면 비트코인 캐시 지금이라도 잡아야 되느냐? 여러분 비트코인 캐시를 지금이라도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 물어보시는 분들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너무 급하게 잡으려다가 넘어집니다. 여러분 지금 자리는 솔직히 너무 위험하고 충분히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올 수 있지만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조정이 오면은 우리 한번 잡아보자 그겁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 저점만 깨지 않는다. 삼십삼만 원만 여러분 이탈하지 않는다면 우리 여러분 비트코인 캐시 내려오더라도 충분히 매집 후에 발사 다시 해줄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흘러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비트코인 캐시가 조정을 주지 않아도 우리 여러분들이 사실 주목해야 될 만한 코인들은 또 따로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가 아니더라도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코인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만큼 엄청난 코인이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을 위해 드리는 거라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눌렀다고 믿고 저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모든 꿀통을 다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 이것들이 모두 여러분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여러분 어디 다른 데 가시면 뭐 유료로 제공이 된다 뭐 이런 것들 많잖아요. 절대 이런 거 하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제 유튜브 영상만 그냥 무료로 여러분 열심히 시청해 주세요. 영상만 끝까지 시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왜 사야 되는지, 얼마나 오를 건지, 뭐 전망이 어떻게 좋은지 다 알려드립니다. 진짜 싹 다 알려드리니까 우리 여러분 그냥 무료로 제 영상만 쭉 시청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대신해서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여러분 노하우 정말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그냥 끝까지 여러분 영상 열심히 따라와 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 여러분들 불장 포트폴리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이 위로 떨어졌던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올해 다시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세계 최고 부자, 그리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바로 메가 인플루언서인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그리고 우리 이 일론 머스크에 관련된 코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론 머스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코인이 바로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 이 도지코인인데요. 우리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구 년에 우리 여러분들 도지코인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첫 번째 암호화폐다, 여러분 이런 트위터를 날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의 트윗을 여러 번 올렸었죠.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합니다. One word 도지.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세 단어를 올리자 이 세 단어가 도지코인의 가격 엄청나게 시장에서 폭등을 시켰다. 여러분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트위터를 올리자마자 우리 도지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진짜 영 점 영영일 달러부터 영 점 육 달러까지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현상을 보여줬었죠. 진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미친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 이후로 우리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열풍이 시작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우리 시장의 대중들이 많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열풍이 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일론 머스크는 여러분 계속해서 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실제로 이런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론 머스크랑 관련된 밈코인들이 아주 아주 급등이 나온다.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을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 이때 정말 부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시바이누가 우리 여러분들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 번 사람, 구백만 원 투자해서 칠조 원 된 대한민국의 대표 부자들이 대거 탄생하는 바로 그 코인이 시바이누 코인이었다. 근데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 시바견을 입양을 했어요. 강아지를. 그러면서 트위터를 올렸는데 그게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나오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트윗과 계속되는 언급에 여러분 가격이 이번에는 백육십만 배가 올랐습니다. 백육십만 배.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백육십만 배는 아이고 여러분 이건 너무 많이 올랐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백육십만 배가 올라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그리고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여러분 그 노래 아시나요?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그 노래 아시죠? 이 노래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여러분 베이비 도지 뚜루루 뚜루 그거 쓴 거거든요. 그냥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위터 올리니까 장난으로 쓴 거죠. 근데 그게 또 밈이 돼가지고 여러분 무려 얼마나 올랐다? 한 달 만에 삼천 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한 달 만에 삼천 배면요 여러분 만 원만 넣었어도요 여러분 바로 삼천만 원 된 거예요. 그냥 그냥 바로 뜬 겁니다. 뭐 일 년도 아니고 여러분 여러분 월급 한 달마다 받잖아요. 바로 삼천만 원 그냥 만 원 넣었으면, 오만 원 넣었으면은 일억 오천만 원인 거죠. 와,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여러분. 자, 여러분 감이 오시죠? 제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코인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앞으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불장 때 정말 많이 오를 수 있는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코인을 매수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그런 코인 공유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도 올라왔던 코인인데요. 장기적으로도 지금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 에이아이 사업 준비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사업과 지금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우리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바로 같이 보실게요. 지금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점으로 영 점 영영육팔구 달러 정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불장 때 정말 못해도 십 달러 정도 보고 있고요. 정말 많이 가면은 오십 달러 정도까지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망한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도지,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처럼 엄청나게 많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 달러, 오십 달러가 아니더라도요. 여러분 이게 고작 일 달러만 된다고 하더라도 백오십 배, 여러분 만 오천 퍼센트가 오르는 겁니다. 진짜 엄청나죠 여러분. 이런 대박 코인 한 번 대박 터지면요 여러분 진짜 백오십 배면은 그냥 단돈 십만 원만 넣어놨어도요 우리 여러분 그게 천오백만 원이 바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밈코인에는 돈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욕심내지 마시고 적게는 한 삼만 원 정도, 뭐 정말 많이 나는 욕심이 많다 하시면은 한 십만 원 요 정도만 넣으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이렇게 조금 소액 넣으셔서 그 돈이 대박 터지는 순간 바로 여러분 그게 중고차, 뭐 집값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 여러분 이런 밈코인은 소액만 넣어놓고 없는 돈이다 생각해야지 고점까지 끝까지 들고 발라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 여러분 몇십만 원만 넣어도 손 덜덜 떨면서 맨날 차트만 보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얼마 오르지도 못했을 때 팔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항상 소액으로 꼭 투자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혹시 모르죠. 우리 여러분이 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코인이 우리 여러분의 제이의 시바이누가 되어서 우리 여러분에게 엄청난 부를 또 안겨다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몇억 몇십억 그냥 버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거 공유 받으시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이구 삼구공사 번으로 우리 여러분들 밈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밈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코인 이거 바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인생을 바꿀지도 모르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돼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인지 확인을 제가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댓글창에다가 여러분의 휴대폰 번호 뒷번호 네 자리랑 뭐 감사합니다, 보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이거 확인되고 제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른 영상에서 돈 되는 정보 또 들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